순창 금가면 면에서 가장 큰 방축마을로 갑니다.
시집 큰 집으로 와갖고 그때는 뭐 그냥 한복 입고 이렇게 불 떼서 밥하고 겁나게 피곤했어. 식구가 많으니까. 우리 어머니가 밥도 안 시켜 먹어갖고 애웠는데 여기 와서 밥을 많은 밥을 하려는 게 할지도 모르고 그냥 태워 먹기도 하고 그냥 죽밥도 맹글고 <laughs> 꼬두밥도 맹글고 그도 어른들이 안 야단해. 그대로 자시오.
갓 시집온 어린 며느리가 어른들도 안쓰러우셨던 거지요. 그래서 부부는 오래 해로하셨어요?
지금 32년인가 되었어요. 요 애들 쬐깐해서 갑자기 심장으로 어떻게 우리 새끼들을 벌어서 가르치고 먹이고 입히고 사냐 이 궁리만 하고 살아버려서 내가 못 배웠은 게 우리 새끼들은 좀 나보다 낫게 가르쳐서 나보다 좋은 생활을 하게 살아야 할 거다 아니냐 이런 생각만 갖고 애기들을 키워서 놨어. 속 한 번을 찍을까 뭐 헛된 짓 한번 할까 정확하게 애들 컸어. 그지만 지그들 소원대로 못 해줘서 항상 미안해 내가. 부모들은 지금도 애기 같고 지금도 그 좋은 거 있으면 주고 싶고 왔다 가면 무엇이라도 챙겨주고 싶고 그래. 마음이 항상 애기여 나한테는.
그 애기들은 잘하죠?
나 이렇게 혼자 되어갖고 내가 이렇게 아프면서 용돈을 못 벌었은 게 서희가 딱 용돈 주자고 서희 딱 타업을 하더니 한번 주기 시작하되 생전 안 빼고 딱딱 보내더라고요. 자식들이 보낸 돈 찾아갖고 와서 쓰려면 그렇게 마음이 아프고.
평생 자식을 위해 고생한 건 잊으시고 고마움만 기억하는 어머니시네요.
내가 <clears throat> 너희들한테 한다고 하는데 해준 것도 없이 너희들 그 시기만 받고 엄마가 너무너무 고맙고 너무너무 미안하다.
어머니, 긴 세월 애쓰셨어요. 자식들한테 미안할 것 없이 이제 편히 지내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순창산 김봉덕입니다. 요리는 이거 고사리, 감자, 국 만들 거예요.
고사리를 넣은 들깨 감자국, 저도 잘 배워볼게요. 감자, 고사리, 생 들깨가 보이네요. 들깨를 물에 불려서 갈아 시려나 보다. 작년 감자라서 쪼글쪼글한 것이요. 말린 고사리도 물에 담가 놓고요. 쌀도 들어가네요. 그리고 파, 마늘, 소금, 양념은 간단합니다.
고사리 국 보통 하겠습니다. 이거 갈아야 해요.
들깨 한 그릇에 쌀 한 줌을 넣고 물에 불려 놓습니다. 충분히 불면 믹서기에 갈아주세요.
아, 들깨는 안 불리고 마구 이러 건져.
아, 갈아서 이렇게 체에 받치면 들깨 국물만 쭉 빠지겠네요. 생각보다 쉽네요.
이 째낀 게 안 갈리구만.
고사리는 그냥 물에만 담그기만 해요.
삶아야요. 안 퍼져. 어휴, 부드럽지 않아. 고사리 안 넣고 감자로만 해도 돼요. 이거 썩은 것 아니에요. 하지 감자.
하지 감자가 언제 나오죠?
5월달 겠죠.
감자는 생긴 대로 썰고 들깨 국물에 넣습니다. 이제 양념만 해야겠네요.
마늘, 소금.
이럴 때 식구들 생각나시겠어요.
우리 작은 딸이 거의 잘 먹어요.
작은 딸을 생각하며 맛있게 끓여낸 들깨 감자국입니다. 아침에 학교 갈 때 시간 없으면 이거 한 그릇 후루룩 먹고 가도 되겠어요.
머위나물도 한번 배워봅시다. 나물들은 재료가 간단해요. 요새 머위가 참 연할 때죠. 고추장하고 된장을 조금 넣을 겁니다. 그리고 찌은 마늘 통깨만 조금 있으면 돼요.
뭐 삶을 거예요?
머위는 그대로 끓는 물에 넣고 얼마나 삶으면 될까요?
잠깐 하면 돼라. 이제 여기서 조금 이따 건지면 돼. 이렇게 약할 때는 안 쓰고 크면 이렇게 크면 줄기를 먹어요. 잎살 안 먹고 줄기를 삶아서 까갖고 진짜 그거 곤도 비비고 짜증나.
삶아낸 머위잎은 찬물에 바로 담가서 살살살 씻어주세요. 그리고 물기는 꼭 짜야죠.
무쳐야지요.
마늘 파 넣고 이제 양념만 하면 됩니다. 통깨 먼저 넣으셨네요. 간을 해야 할 텐데.
된장 조금 넣어요. 된장을 넣어야 너무 무치면 된게. 고추장
된장과 고추장을 적당히 넣고 참기름도 살짝 넣고요. 노인회장님이 오셨네요.
잡숴봐.
맛보기 손님으로 특별히 모셨습니다.
짜? 안 짜? 괜찮아? 맞아.
방축마을 노인회장님도 오케이 하신 향긋한 머위나물입니다. 이것저것 궁합 좋은 부추전. 재료가 많아 보여도 간단해요. 부추가 오늘은 쑥하고 짝꿍을 이뤘네요. 부침가루와 튀김가루. 매콤하게 드시려면 고추를 준비해주세요.
부침개 부쳐요.
부추하고 쑥하고 달걀을 많이 넣으면 딱딱하거든요.
고추.
연어들 안 해요.
고추에 부추 쑥. 시골에서는 봄철 흔하디 흔한 재료들이겠죠.
나만 부지런하면 시골 사람들 반찬 없는 밥은 안 먹어요. 고기 종류는 못 먹어서 그렇지.
바구니 하나 들고 나가면 하루 먹을 것은 걱정 않겠어요.
참기름.
반죽에 참기름을 넣으면 고소하죠.
들기름으로 하면 좋은데.
없어.
같은 기름이지만은 들기름으로 하면은 맛이 채 나요. 그런데 없으니까 지금 봄 때는 밀가루보다 채소를 많이 섭취하면은 좋죠.
고소하.
두 분 오손도손 음식하는 모습이 참 보기 좋네요. 서로 숟가락 몇 개인지도 다 알겠어요.
시골에는 가족 같으니까 다 한 동네 사람은 가족 같아요.
이대로 부치기만 하면 금방 따뜻한 전이 나옵니다. 봄에 또 뭘로 전을 부치면 맛있을까요?
쑥만 따라오면 참 맛있어 또. 그런 게 시골에 와서 이런 거 해먹고 이렇게 살면 좋지만은 안 와. <laughs> 시골은 이리 가도 저리 가도 찾아오고 여리 가도 찾아오고, 서울은 가면 여리도 그 자리인 것 같고 저리도 저거고 그냥 답답해 환장하겠는지 뭐 못 살아.
그렇죠. 오며 가며 이렇게 같이 맛난 것도 만들어 먹고요.
부침개가 끝났습니다. 맛있게들 드세요.
요 부침개는 혼자 먹는 것보다 여럿이 같이 먹어야 더 맛있겠죠. 식구들과 꼭 한번 같이 만들어 먹어보세요.
들깨만 넣으면 텁텁하니까 들깨 감자국은 쌀을 조금 넣어서 같이 갈면 좋아요.
Light me my way, train, take me back to the place where love was mine. Don't be late, I know this time. Train, train, it's my last track.
머위나물 중요한 것은 된장 좀 넣고 고추장 좀 넣고 참기름 치고 깨소금 넣고 마늘 넣고 해서 이렇게 무치면 좋고요.
Train, train, please let me on.
바삭하려면 튀김가루 조금만 넣어주세요.
Is my return to the place my heart's been yearning. Train, train, my hope is here. Train, train, I feel you
오늘 이렇게 시골에 와서 이런 걸 한데 보셨은 게 시골은 이렇게 해먹고 삽니다. 가서 많이 배워서 이렇게 맛있게 해서 잡수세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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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뛸 준비하시고 쿵치다.
너희들이 전라도 손맛을 알아?
이 프로그램은 수제 초코파이의 원조 P&B, 내 몸의 온도를 높여주는 고사리 아주맘 황토생강, 준비 없이 떠날 수 있는 콩쥐팥쥐 한옥 리조트와 함께합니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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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요 몰라 몰라. 내일도 내일에 그때겠죠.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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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가요 잘 가.
할슐랭가이드 최고야!
준비하시고 쿵치다. 쿵치 쿵치 쿵치.